서울는 연합뉴스 신선미 기자는 진공 마사지기 등 임의용기기를 판매하며 의료기기의 효능 표현을 쓴 홈쇼핑업체 두 곳과 판매 식품에 대해 사실이 아닌 내용을 방송한 업체 두 곳이 법정 제재를 받았다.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십일일 전체회의를 열고 허위 과장된 내용으로 상품을 소개한 쇼핑엔티에 법정제재인 경고를 씨제이 오쇼핑 엔에스 홈쇼핑 홈앤쇼핑 등 세 곳에 주의 결정을 내렸다. 쇼핑엔티는 진공 마사지기를 판매하면서 의료기기인 양 진피층을 자극해 주름과 혈 유량을 개선한다 등의 표현을 하고 제품 효과를 과장하는 내용을 방송했다. 방심위는 소비자가 티비 홈쇼핑을 통해 상품을 구매하기 전 해당 상품의 품목과 효능 효과 등에 대해 꼼꼼히 확인해야 피해를 예방할 수 있다. 고 강조했다. 방심위는 이날 간접 광고주의 상품을 과도하게 부각한 에스비에스 공삼 사천백이십 티비 모닝와이드의 법정제재인 주의를 줬다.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전체회의 모습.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제공 에스 유엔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십팔 시 삼십삼 분 송고.